오늘은 아침 일찍 출발하기 위해서 어제 헬파티에 참여했습니다. 오늘의 가볼 곳은 강동해변인데 가볍게 치우고 바깥 날씨를 봤는데 자전거 타기 아주 좋은 날씨였습니다. 강동해변은 저희가 출발하는 곳에서 산을 하나 넘어야 되기 때문에 쉽지 않은 코스입니다. 카카오맵상에서는 1시간 20분 정도라고 되어 있지만 자전거 초보인 저희는 산 때문에 3시간이 걸렸고 먹고 쉬고 하다 보니 바깥에서만 10시간 있었습니다. 일단 출발해 보겠습니다.
아?
아, 날씨 좋다.
진짜 구름 한 점 없다.
아, 진짜 좋다.
와, 멋있다. 전혀 겁을 안 먹는데? 야, 너 타이어 바람이 없어 보이노?
바람 없나?
바람 없어 보이는데?
그래서 이렇게 잘 안 가는 거야.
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네가 무거워서 그런 걸 수도 있고. 오, 물고기 있다. 와, 물고기 진짜 많아. 다 물고기네. 와, 진짜 잘 돼있다 여기 도로. 이 다리 타는 건가 보다.
아, 다리 아파. 막막하다 지금.
저 언덕에 편의점 하나 있거든. 저 가도 되나?
파란불인 줄 알았다. 가자.
아, 오케이.
가라.
아, 씨. 아, 자전거, 씨. 야, 너무 안 달린다, 이거. 아.
어?
야, 기아가 안 올라가.
아, 이 산이 이제 그 가장 높은 그건가 보네.
그래, 쭉 올라가야 돼, 이거. 뺑 돌아서 올라간다, 이거, 여기.
아, 이게 그 길이야?
그래.
소리 보존의 연습장? 무슨 행사 같은 거 준비하나 보다. 뭐.
세브리, 세브리, 세브리.
세브리? 오, 깜짝이야.
아, 또 좀만 쉬어야 돼. 아. 네.
여기 쉬다 가자고? 야, 좀만 더 올라가면 그 휴식터가 있다, 그런 거.
아, 난 좀만 쉬어.
<laughs>
아유. 나 기아가 안 올라가니까, 이게.
이렇게 한 다음에 올리면 되겠는데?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올라갔어.
하나만 돌려라.
최대로?
어.
좀 빡신데, 여기는? 잠깐만. 그렇게 하면 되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 대박.
돌려봐, 계속 돌려.
대박. 됐다.
아, 여기가 빠졌잖아. <laughs> 여기가 빠졌잖아.
<laughs> 이거 왜 빠졌대?
모르겠어.
오, 됐다.
이놈의 기아.
기아가 다시 돌아오네.
가보자.
<laughs> 아,
자.
왜?
야, 더 힘들어.
<laughs>
쭉.
5만원짜리가 뭘 하겠네.
<laughs> 근데 진짜 많이 왔어.
나한테 거짓말 치는 거야, 지금. 아, 내가 아는데 더 올라가야 되는데.
지금 한 3분의 2 정도 왔어.
야, 반도 안 왔어. 야, 저 산 넘어야지, 강동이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뭔가 내가 널 훈련시키는 것 같다.
무슨 코치야. 뭐 다이어트 원정대 해야 돼.
<laughs>
쉴 틈 안 돼, 쉴 틈은. 코스를 왜 이렇게 잡으셨습니까, 초보한테. 두 번째 산길 너무한 거 아닙니까?
아, 두 번째는 충분하지.
아,
얼마 안 남았다.
내가 말했지.
뭐?
산 넘어야 된다고. 지금 산 그러니까 그 근처까지 갔잖아, 지금 높이가.
저쪽이라니까? <laughs> 아, 약간 화난 것 같은데?
화 안 났어.
<laughs> 근데 거의 다 왔어.
아까부터 거의 다 왔다.
<laughs> 거의 다 왔네. 요거만 넘으면 되네.
아까부터 그 소리 했다니까.
<laughs> 정원이도 자전거 산다더라.
내가 끼워줄 생각 없어.
아, 끼어질 생각 없다고? 재활출해야 된다고 자전거 하나 사겠다 하던데.
아, 혼자 살아야 돼, 그러면.
오케이, 내리막. 내리막 시작! 와, 저 진짜 빨리 가네. 난 무서워 죽겠는데. 안 무섭나? 오, 빨라, 빨라, 빨라. 천천히 갈래. 평지. 진짜 넓어. 잘 자랐네. 얘가 정장인가 보다.
어디? 여기?
여기서 먹어봤다.
아, 여기?
어.
맛있게 해드릴게요.
아, 예.
아, 배고파.
드세요. 자전거 여기도 있어요.
오!
찍었나?
<laughs>
해버렸다.
2층으로 가면 되죠?
예예예, 2층에 신발 안 벗어도 되고요.
아, 예, 예. 경치 좋네. 아, 진짜. 오늘 메인이 뭐였지? 이게 메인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야, 이거 서비스야.
아, 이게 어떻게 서비스야? 되게 신기하네.
요 통을 가운데 놔주실래요?
가운데?
예, 예. 아니요, 이 가운데로.
가운데를? 아, 위로?
사람 세우자는 거.
너무 높나?
찍어라. 찍어. 사진 찍어서 나도 보여줘.
지금 오셔요.
와, 기가 막히네, 이거. 아, 예, 예, 예. 예.
가져갑니다.
네.
야, 요것도 찍어야 된다.
아, 아, 이거?
먹을 거야, 먼저.
이거 어떻게 먹어?
그거 좀 까져 있다 해가.
아, 맞네.
요거 먼저.
사실 나 이거 처음 먹어보거든.
진짜 맛있어.
뭔가 고소하네.
맛있다.
간이 돼 있는데? 그건 뭐야?
그거 키조개, 키조개.
키조개?
야, 이거 가리비 하나 먹어봐라. 가리비 맛있다.
아, 그래?
야, 게도 하나 먹어보고 여기. 이거 다 잘라져 있거든.
어. 아, 그래?
그래갖고 이렇게 발라고 이거 먹으면 돼.
아, 맞네.
네, 이거 두 개 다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아, 1인분.
아, 개박. 맛있겠다. 네.
아, 네. 와, 오늘 진짜 많이 먹는다. 이 밥이 맛있는데?
근데 꽃게 이게 들어가가지고 국물이 좀 다르긴 다르더라고요.
좀 얼큰하게. 야, 맛있지?
난 밥을 좋아해가지고.
밥 하나 더 시킬까? 밥 하나 더 될까요? 밥 하나 더 될까요? 네.
공깃밥 달라고?
아유.
장이 없잖아요. 밥을 볶았잖아요, 이걸로.
네.
없어요, 이제 장이. 장이 있어야 밥을 볶지.
그럼 하나밖에 안 되네.
장이 많아야 밥이 맛있거든요.
아, 네네. 아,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보태가지고 한 거예요.
아,
맞다.
그래, 제가 한마디 했어요.
예. 아, 맞네. 볶음밥 아쉽네. 그래서 맛있구나.
아, 맛있네. 다음에 어디 갈까?
강동만 아니면 돼.
이제 동구 북구 갔으니까 남구 무거동 울대는 한번 구경해볼까?
남구. 아, 울산 가깝다.
이번에 DP에 울대 나왔었거든. 4화인가?